안녕하세요. 리틀쫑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까 하면 바로 파니니 회사에서 준 그 탑클래스 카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자, 여기서 오늘 하나만 까볼게요. 자, 이거 뭐죠? 이건 뭘까? 빅죠? 일단 이건
레어 카드.
이건 레어 카드라고 하네요, 빅종이. 자, 이거 여기에 수많은 카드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 세 개 요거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한 개만 선택해 볼 텐데요. 이거는 안 뜯어볼 거고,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누구냐? 얘는 그 누구? 어느 나라? 프랑스 누구냐 얘? 자, 이 사람은 프랑스 골키퍼 같고요. 자, 다음 선수는 누구일까요? 자, 바르셀로나 FC 바르셀로나 야말이라네요.
야말.
야말. 자, 또 다음 선수. 얘는 어느 나라 사람이지? 어? 어느 나라 사람이냐?
독일 아니야?
독일?
아닌가?
자, 알 수 없겠군요. 이거는.
Germany 돼 있네. Germany. 독일 돼 있네.
젊은 독일이라네요. 독일. 자, 빅점. 오! 주드 벨링엄!
오.
레알 마드리드의 주드 벨링엄. 얘는 파워, 맥스 파워. 얘는 지루.
지루. 올리비에
올리비에 그 프랑스.
얘는
잉글랜드 그 뭐냐 얘. 뭐지? 뭐지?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위에는 맨체스터 시티의 잭 그릴리시랑
맨체스터. 잭 그릴리시. 잉글랜드 한 명 또.
잘 모르겠네.
약간 저는 긴가민가합니다. 자, 맨시티의 맨시티의 그 러브든
디아스.
디아스.
수비수의 수비수.
수비수. 자, 그리고 이거는 <clears throat> 바이에른 뮌헨
텔.
텔 진단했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다 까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